안녕하셨습니까? 지성과 영성을 추구하는 신학박사 나요섭입니다. 오늘은 이 시험이라고 하는 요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왜냐하면 시험은 모든 종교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에서도 그렇고요, 기독교에서도 그렇고요, 심지어는 불교에서도 시험이라고 하는 요소는 매우 중요합니다. 석가모니가 된 석가모니도 맨 처음에 나가서 수행을 할 때에 온갖 잡귀들이 시험을 하는 것을 이겨냈죠. 그리고 나서 점점 더 승화가 되어서 부타가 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대교인 구약 성경에 또 시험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죠. 대표적으로 유대인들이 조상으로 섬기고 있는 아브라함의 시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시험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무려 25년 동안 기다린 끝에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시험을 이긴 것입니다. 또 유명한 얘기로 욥의 시험도 나오죠. 욥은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존재인 사단이 하나님에게 참소하기를, 욥이 잘 살고 있는 것은 당신이 복을 주었기 때문이다. 한번 괴롭혀봐라. 당신을 저주할 것이다. 이런 시험이 자기도 모르게, 욥도 모르게 천상에서 시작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것을 잘 견뎌내서 이겼죠. 그래서 나중에 2배 이상의 복을 더 받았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물론 욥기의 처음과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이 산문 부분이 중간에 있는 운문 부분과 다르다고 하는 것을 많이 이야기하지만은, 아무튼 욥기 마지막 편집된 욥기의 저자는 이 시험이라고 하는 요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이 겪어야 할 그 길, 그것에 대해서 가르치고자 했던 것이죠. 아담과 예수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의 경전을 이루고 있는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을 보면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특별히 마태복음은 아담의 시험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예수의 시험 사건을 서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종교적인 지도자들은 다 이런 시험을 이겨낸 후에 그들이 섬기는 신, 아니 그들을 택한 그 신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따라서 활동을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시험은 신과 연관된 사건이죠.
기독교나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끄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을 이겨내면, 이 시험을 통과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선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라나면서 더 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일으키지 않은 엄청난 사건, 인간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이 우리를 짓누를 때에는 우리가 그것을 신이 나를 향하여 하시는 어떤 시험 사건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무교에서도 그렇죠. 무병과 같은 거. 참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낫지 않는데 희한하게 그들의 방법, 즉 굿을 통해서 낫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그것을 그 신이 자기를 붙잡는, 또 자기는 그 신을 섬겨야 하는 그런 운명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그러한 때에 더 센 신을 통해서 이겨낸다고 한다면 더 좋은 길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이것을 이겨내려고 무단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소개해도 받지는 <laughs> 않고 자기 나름대로 이 신을 받지 않고자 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도, 저도 그렇습니다만 이러한 시험이 닥쳐올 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